찹쌀떡님의 사연 만나볼게요. 현대바이오입니다. 32,000원, 그리고 비중은 30%인데요. 제가 붙잡고 있는 게 미련일까요? 유유. 알겠어요. 자, 진짜 내가 이게 아닌가 싶기도 한데 놔주기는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. 윗꼬리를 좀 달았을 때 사신 건 아닌가 싶기도 하고. 전문가님, 미련을 갖는 게 난 걸까요?
네.
아니면 미련을 빨리 없애는 게 또 방법인 건지. 자, 현대바이오 어떻게 보시나요?
자, 우선은 이 미련을 조금 가져도 될 수 있는 때가 있고요. 미련을 안 갖는 게 좋을 때가 있어요. 그리고 그거는 전략에 따라 좀 다를 수 있어요.
언제죠, 그때가?
지금 사실 일단 비중이 30%입니다. 여기서는요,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비중을 10% 들고 있으면요, 10% 더 사도 아직 가벼워요. 20%예요. 그리고 정말 뭐랄까 승부수를 띄워야 될 때는 한 번 더 사서 40%가 좀 무거워질 수 있어요. 30%는 얘기가 다릅니다. 그렇죠? 30%를 들고 있어 한 번 더 사면 60%가 돼요.
그렇죠.
그 말인즉슨 그 다음부터는 매수의 기회가 없고 오히려 손절을 어떻게 잘 하느냐가 중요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게 저는 30% 정도 되는 비중이다라고 봐요. 지금은 예를 들어서 지금 손실폭이 좀 있긴 합니다만 여기서 더 추가 매수를 해서 가져가는 거는 저는 좀 위험하다라고 봐요. 그래서 미련은 좀 가겠지만 어느 정도는 정리하는 관점으로 이 종목을 바라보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게다가 이 종목이 막 집중을 받았던 건 10월이에요. 그렇죠? 다른 종목들 굉장히 힘들었을 때 오히려 막 상승, 상승, 상승을 이어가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었습니다. 근데 오히려 우리 반대로 바라봐야겠죠. 시장이 완화가 되니까 어떤가요? 내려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관점이다라면 앞으로 시장이 좀 더 좋아질 때, 트렌드가 바뀔 때에는 현대바이오가 주목받을 가능성은 더 낮아질 수 있다라는 게 되는 거예요. 일단 주봉을 통해서 제가 어떤 정도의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이 종목은 사실 우리가 공부하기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. 어떤 거냐면요. 제가 선을 위에 그어두었는데 41,000원 되는 구간이에요. 이 종목은 이 구간 가면요, 내려옵니다. 이 구간까지는 잘 올라오고요. 몇 번 그랬냐면 작년부터 지금 벌써 세 번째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종목은 되게 간단해져요. 이렇게 되겠죠? 41,000원 정도 되는 구간에 가면은 어떻게 되냐면 내려옵니다. 그리고 이 18,000원 되는 구간에 되면 어떻게 되죠? 올라옵니다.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차트가 그렇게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. 그렇죠? 그러면 우리가 이 3만, 지금 저한테 신청자분께서 주신 가격이 진입한 가격이 32,000원 정도 되는 가격인데 이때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요? 오히려 이때 들어갈 필요가 없네. 되게 간단하고 공부하기 좋은 종목인데 왜 그랬을까라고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. 저는 충분히 그렇게 해볼 수 있다. 그리고 시장에서 그만큼 뜨거웠기 때문에 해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. 하지만 그 전략이 안 맞을 수도 있겠죠. 저는 이 이전 저점 구간까지는 한번 기다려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라고만 말씀드릴게요. 지금이랑 가격 차이가 많이 나진 않아요. 27,000원 정도 구간대가 되었을 때 밟고 하락폭이 크다 보니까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러면요, 이 3만 원대 구간부터 32,000원 구간대에서 분할 매도를 통해서 다른 종목으로 좀 비중을 옮겨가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근데 만약에 이 27,000원 구간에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는 것이 아니고 뚫고 내려가는 이탈의 움직임이 발생하면요, 깔끔하게 다른 종목으로 가는 게 좀 좋아 보인다. 이렇게 의견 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
정리하는 관점으로 좀 이때는 미련을 좀 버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합니다. 찹쌀떡님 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